내가 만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햇빛되게 하소서 간증 시간입니다. 다윗 세계 선교회 김선경 목사님의 간증 보내드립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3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할렐루야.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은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뜨거운 길거리에서 갓난아이를 안고 떼약볕에 앉아 구걸하는 아줌마가 있어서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저는 거리의 사람들에게 돈보다는 먹을 것과 옷이나 신발, 때론 모포 같은 것을 사서 사용하다가 주는 편입니다. 그러면서 머리에 축복기도를 해줍니다. 이런 사람들 중에 직업적으로 구걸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모들이 어린아이들에게 구걸해 오라고 일부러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면 나이 많은 어른들보다 어린아이가 더 불쌍해 보이니까 외국인 여행객들이 1달러씩 주곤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1가 입에 붙어서 관광객을 쫓아다니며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구걸한 돈은 부모가 가로채서 가져가 버리기 때문에 아이들은 정작 먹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항상 빵이든 과일이든 넉넉하게 사가지고 다니다가 아이들이 와서 $1 하면 먹을 것을 나눠주고 머리에 축복기도를 해주었답니다. 어느 날은 주님께서 과일 파는 곳에서 사과를 많이 사게 하셨습니다. 외국에선 과일을 팔 때 얼마에 몇 개가 아니라 한 개에 얼마로 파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 개를 사니까 김 전도사가 물어봅니다. 이렇게 많이 뭐 하시게요? 주님이 사래. 줄 사람이 있나 봐. 다음 도시로 가기 위해 버스표를 애매했었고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6살 정도 되어 보이는 거지 아이가 와서 외국 남자에게 뭔가 달라고 손짓합니다. 그 남자는 두말 없이 그 아이 앞에서 외면해버립니다. 이런 거지 어린이들을 박시시라고 부르는데 이 나라의 큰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의 노숙자처럼 말입니다. 제가 그 아이를 오라고 해서 사과를 하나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디서 한 명 한 명 더 나타나기 시작한 아이들이 여러 명이 모였습니다. 전부 사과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니 그것을 들고 얼굴에 행복한 미소를 띠고 빙 둘러 앉아 먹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그 속에 끼어 앉아 아이들과 웃고 떠드니 거지가 따로 없었습니다. 외국 여행객들이 저희들을 쳐다봅니다. 그 아이들은 하나같이 마대자루를 들고 있었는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 뭔가 죽긴 주운 모양인데 나이들이 어리니 뭘 얼마나 주었겠습니까? 머리에 축복기도를 해주고 헤어지고 차를 탔습니다. 주님께서 그 아이들에게 사과를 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물이건 사과건 과자건 주고 나야 마음이 편합니다. 주님께서도 당신을 따르는 무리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제자들에게 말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들입니다. 단기적인 선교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한 복음이 뿌리를 내릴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나간 자리에 또 다른 선교사님들이 또 씨를 뿌리면 언젠가는 주님의 때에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습니다. 여행사 직원에게도 선물을 주면서 아쉬운 작별을 했었는데 나중에 잘 갔냐는 이메일이 왔었고 중국 베이징의 여직원에게도 나중에 메일이 왔었는데 찬양 CD를 잘 듣고 있고 그녀의 엄마도 우리가 드린 선물에 감사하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도 신앙생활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외국 현지인들이 우리를 속이는 것 같아도 때론 속아주고 불쌍하게 생각하고 넘어가기도 했었지만 정작은 나와의 싸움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온유하고 이해하고 사랑하고 담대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육의 생각을 죽이고 오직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에 대한 훈련이었습니다. 너무 많은 거짓대가 몰려와서 너도 나도 달라고 할 때는 짜증을 내기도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회개가 나오는 것을 보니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 제가 가진 모든 것 중에 하나라도 나누어 주시길 원하시는 듯합니다. 저는 틀에 박힌 선교보다도 이런 자유로운 선교가 좋습니다. 저만 아는 주님과 동행하는 선교를 하고 싶습니다. 네팔에서 인도로 갈 때는 할 수 없이 비행기를 타고 넘어갔습니다. 여행객들이 가는 길을 택해야 하는데 겨울이라 인도 쪽 통로가 막혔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네팔에서 인도 콜카타라는 도시로 넘어갔습니다. 인도에서 제일 거지가 많은 곳 콜카타는 정말 지저분하고 거지가 많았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인도의 거지들을 위해 살았다고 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테레사 수녀를 기리는 수도원에서는 하루에 한 번씩 무료 급식을 해서인지 그 앞에는 항상 거지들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나뭇가지에 거적대기 하나 걸쳐놓고 집 삼은 사람들, 모포 하나 뒤집어 쓰고 자는 사람들, 전쟁터처럼 난장판이었습니다. 그런 곳에서도 어린아이들은 커다란 눈망울을 깜빡이며 우리들을 보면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 아이들의 눈망울을 보며 전 인도의 아이들을 잊을 수가 없어서 더 못 사는 나라인 아프리카를 꿈꾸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참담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개신교에서는 왜 이런 인물이 나오지 않나요? 불쌍한 아이들을 위해서 이 종을 쓰시옵소서. 많은 수에 비해 저희의 힘은 너무도 미약했습니다. 콜카타의 게스트하우스는 정말 저렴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밖에서 여행객들이 들락달락 떠드는 통에 한숨도 못 잤습니다. 콜카타는 테레사 수녀를 기념하는 곳에서 봉사하고자 하는 전 세계 봉사자들이 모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한 숙소도 그나마 없을 때가 많다고 합니다. 봉사가 끝나면 수료증 같은 것을 준다고 합니다. 숙소 앞에서 뭔가를 팔고 계시던 아줌마가 있었는데 어린아이를 안고 장사를 하고 있어서 눈여겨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과일을 가져다 줬더니 좋아해서 이야기를 하고 친해지면서 두 전도사들이 오가며 복음을 넣었습니다. 나중에는 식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었답니다. 그곳을 떠나서 바라나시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이곳엔 인도인들이 숨이 넘어갈 때 화장해서 물에 흘려보내면 환생한다는 갠지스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에 시체를 태워서 보내기 위한 화장터가 있습니다. 인도인들의 평생 소원이 갠지스강에 와서 한 번이라도 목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동이 틀 때쯤 이른 새벽에 강에서 목욕을 즐깁니다. 이 물에 목욕하면 모든 죄가 씻겨 깨끗한 영혼들이 된다고 믿는답니다. 그래서 죽은 시체를 화장해서 이곳에 띄우는 겁니다. 화장터엔 온종일 불이 타고 있었습니다. 한쪽은 사람이 목욕하고 한쪽은 소들이 목욕하고 한쪽에는 시체를 띄우고 난리도 아닙니다. 어느 날은 여러 사람이 죽은 사람을 머리 위로 들고 가는 걸 보았습니다. 인도는 땅이 넓어서 임종을 앞둔 사람이 원하면 이곳 바라나시 화장터 근처로 미리 와서 죽기를 기다리다 화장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화장터에 못 오게 하고 남자들만 온다고 합니다. 이 화장터가 세계적으로 유명하기도 하거니와 해가 뜰 때에 인도인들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다 나와서 이곳에서 목욕하는 장면을 보기 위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몰린다고 합니다. 덕분에 직업이 하나 생겼으니 바로 강 중간까지 돈을 받고 배를 태워주는 직업입니다. 강 위에 배를 타고 중간 정도 나가서 보면 목욕하는 광경과 화장터 광경을 정면으로 보게 되고 사진도 잘 찍을 수 있어서 관광객에게는 인기라고 합니다. 인도 남자들은 허리부터는 가리고 여자들은 옷을 입고 물속을 들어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갠지스강 물은 너무도 더럽다는 점입니다. 관광객들은 연등처럼 소원을 빌면서 강 위에 촛불을 켜서 띄우는 것을 기념삼아 많이 하는데 그것도 우상숭배입니다. 저희가 갔을 때가 때마침 힌두교 축제 기간이라서 힌두교 사제들이 제를 올리는 광경을 보게 되었는데 대낮처럼 밝혀놓고 화려하게 했습니다. 이때는 전 세계 관광객들이 몰려와서 숙소가 없을 정도로 북적댑니다. 그리고 힌두교의 화려한 축제에 빠져 힌두교를 종교로 갖기도 합니다. 동양인의 신비를 좋아하는 머리 노란 외국인들이 꽤 있었고 우리나라의 철없는 배낭여행객들이 그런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축제 내내 상점마다 먹을 것을 차려놓고 나눠줬습니다. 온 도시가 들썩들썩 폭죽을 터뜨리느라 시끄러웠고 힌두교인들이 쓰는 빨강 파랑 가루들이 사원이고 집이고 가릴 것 없이 뿌려져 있는데 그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축제 기간 동안 잠을 안 재우고 기도를 시키셨습니다. 우리는 숙소를 그 축제하는 강가 바로 뒤에 숙소를 잡았습니다. 그곳에서 배를 태워주고 돈 받는 어떤 아이를 하나 알았습니다. 아픈 아버지 대신 사공 노릇을 한다는 그 아이는 13살 정도 되었는데 나이보다 당차고 똑똑했습니다. 인도에 일자리도 없고 먹고 살기 힘든데 자기는 배가 있어서 그렇게 일할 수 있고 직접 돈을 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아이에게 얼마간의 학비를 지원해 주길 원하셔서 주라는 금액을 전해주고 복음을 전하며 축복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나중에 크면 신학에서 주의 길 가라고 기도해 주었답니다. 또 다른 아이는 엽서를 파는 남자아이였습니다. 저희들이 우상 그려진 엽서는 사지 않는다고 하면서 대화를 나누다가 길을 물어보니 잘 안내를 해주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가끔 마주쳤었고 김 전도사를 엄마라고 하며 따라다녀서 이것저것 챙겨주었습니다. 얼마 후에 떠날 때 작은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이 안쓰러워 청바지랑 윗옷이랑 모자를 하나 사주었습니다. 그날 너무 좋아서 아이의 눈이 크게 동그래지던 모습이 아직도 선합니다. 아마 9세 정도였던 것 같았습니다. 그 아이도 주님께서 돌아보시길 기도하며 바라나시를 떠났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사람들에게 주님을 전했습니다. 그 다음 도시는 델리였습니다. 인도의 수도 델리에 도착하니 사람이 더 많습니다. 인도의 기차역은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새벽 기차나 밤기차를 타려는 사람들이 역 광장에 미리 나와서 진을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다윗 세계 선교회 김선경 목사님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되겠습니다.